안녕하세요. 방수좋아당구TV 김원섭입니다. 자, 오늘 가져온 레슨은 036 베르니 시스템을 가져왔어요. 이 시스템이 아주 좋은 시스템인데 좀 저평가돼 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알지만 금방 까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왜냐하면 숫자가 좀 복잡하고 이 시스템 자체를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오늘 저와 같이 공부한다면 이 시스템 완벽하게 이해하시고 암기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실전에 사용하면 매우 정확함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저랑 같이 1득점하러 가 봅시다.
이게 뭐야?
오늘 아정당에서 들어온 돈이에요.
이거 설치 당일날 바로 주네. 빠르다 빨라.
아정당이 원래 빠르죠.
야, 우리 집 인터넷 정수기도 약정 끝나는지 확인해봐야 되겠다. 최대 77만 원까지 주는 거 맞지? 아, 이거 알뜰폰까지 그냥 다 바꿔야 되겠다 이거.
자, 036 베르니 시스템은 이런 배치일 때 사용이 돼요. 깔끔하게 득점이 되죠. 자, 이런 배치일 때도 써먹을 수가 있어요. 아주 확률 좋게 득점이 되죠. 자, 이런 배치에서도 활용할 수가 있어요. 아주 확률 좋게 득점이 됐습니다. 자, 036 베르니 시스템을 공부하기 앞서 중요한 조건이겠죠. 조건 설명할게요. 자, 이 시스템은 앞돌려치기 길게 치거나 세워치기성 형태에 아주 적용하기가 좋은 시스템입니다. 먼저 내공의 조건부터 설명해 볼게요. 내공은 장축 출발해서 쓰일 때 많이 사용되는 시스템이에요. 그런데 여기 다섯 번째 포인트, 저쪽 코너부터 다섯 번째 포인트 이내로 들어가면 이쪽이 되겠죠. 원쿠션과의 거리가 가까워지기 때문에 조금은 부정확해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다섯 번째 포인트 바깥쪽으로는 거의 정확하게 사용될 수가 있는 시스템입니다. 자, 이제부터 자세하게 공부를 해볼 건데 당점부터 알려드릴게요. 당점은 회전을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12시 무회전 기준으로 사용할 거예요. 이거는 무회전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큐 스피드도 중요하겠죠. 너무 세도 안 되고 그렇다고 너무 약해도 안 됩니다. 한 2레일에서 2.5레일 뱅킹 정도의 스피드보다 조금만 센 스피드로 쳐주시면 돼요. 자, 이때 숫자 값들을 좀 암기를 해야 되는데 두 가지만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는 036을 기억하세요. 036입니다. 그리고 내공의 출발값을 기억하면 이제 시스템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가 있어요. 자, 먼저 계산하는 방식은 출발값에서 도착값을 빼주면 원쿠션 값이 나와요. 일반적인 우리 5.5 시스템의 어떤 계산 방식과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출발값에서 원쿠션 값을 빼줘도 도착 값이 나온다는 얘기겠죠. 자, 아까 036을 강조했죠. 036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숫자는 원쿠션 값이 돼요. 저기 단쿠션 두 번째 포인트 중앙이 0이 됩니다. 그리고 한 칸 가면 3, 그리고 코너가 6이 돼요. 0, 3, 6 이렇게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어떤 숫자 값이 될 수 있으니까 이건 빨리 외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공의 출발값이 중요하다 했죠. 근데 내공의 출발값은 너무 간단해요. 코너에서부터 1, 2, 3, 4, 5, 6, 7, 8 이렇게 됩니다. 한 칸에 그냥 1씩 늘어나는 거예요. 자, 이제 원쿠션 값과 내공의 출발값을 기억했다면 몇 가지 당구의 원리를 가지고 도착값을 찾을 수가 있어요. 자, 흔히 무회전으로 원쿠션을 치면 입사각과 반사각이 동일함은 여러분들이 쉽게 알 수 있는 당구의 원리죠. 그러면 코너 쪽에서 단쿠션 0지점 두 번째 포인트를 치면 반사각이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반대편 코너 쪽으로 오게 될 겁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동일한 반사각으로 나옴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원리는 테이블 중앙 지점, 여기죠. 여기서 반대편 단쿠션의 중앙 지점을 향해 내공을 무회전으로 보내면 입사각, 반사각이 같죠. 그럼 어디로 갈까요? 요쪽 반대편 대칭되는 지점을 향해 이렇게 들어올 겁니다. 반사각이. 여기서 다시 또 반사각이 반대편 단쿠션 여기 중앙 지점으로 와서 다이아몬드 형태로 내공이 돌아다니는 원리가 하나 있어요. 자, 이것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형태로 도착이 되죠. 자, 첫 번째 원리를 보시면 8 출발해서 0을 향해 쳤습니다. 반대편 코너 쪽으로 왔죠. 그럼 코너 쪽의 도착값이 몇이 돼야 될까요? 출발값에서 도착값을 빼면 원쿠션 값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8이 돼야 되겠죠. 그래야 출발값 8에서 도착값 8을 빼면 우리가 쳤던 원쿠션 0지점을 향하는 게 뭐가 딱 맞아 떨어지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원리를 봤을 때 다이아몬드 형태로 내공이 다녔죠. 그때는 내공이 4 출발이었어요. 4 출발에 0을 쳤더니 여기 가운데로 왔었습니다. 그럼 이 가운데의 도착값은 몇이 돼야 될까요? 당연히 4가 돼야 되겠죠. 그래야 4 출발에 도착값 4를 빼면 우리가 0을 쳤던 게 다 맞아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가운데가 4고 끝에 코너가 8이에요. 그러면 뭔가 규칙성이 있죠. 가운데가 4고 여기가 8이니까 여긴 뭘까요? 6이겠죠. 갑자기 7은 아니겠죠. 여기가 6이고 여기가 4고 코너가 0이라고 하면 여긴 당연히 2가 되겠죠. 그러니까 2씩 늘어나는 거예요. 2, 4, 6, 8 이렇게 되는 도착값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 시스템에서 출발값과 원쿠션 값, 도착값을 무작정 암기하면 금방 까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0, 3, 6을 잘 기억하고 당구의 원리 몇 가지만 이해한다면 도착값이 2, 4, 6, 8이라는 거는 금방 알 수가 있어요. 그렇게 이해하시고 외우시면 기억이 오래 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 배치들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럼 이 배치를 시스템으로 계산해서 뱅크샷으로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먼저 도착해야 되는 도착값을 읽어야 되겠죠. 지금은 가운데로 와야 되니까 도착값이 4가 되겠습니다. 출발값과 원쿠션 값으로 4를 맞춰야 되겠죠. 4에서 0을 쳐도 되고 5에서 2를 쳐도 됩니다. 지금 4에서 0을 치는 라인에 내공이 딱 걸려 있네요. 그러면 4 출발에 0을 바라보고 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4에 딱 떨어지면서 득점이 되죠. 신기하고 좋죠. 자, 이 배치도 시스템 계산해 볼게요. 먼저 도착값은 2에 도착하면 되겠죠. 내공 출발이 가까운 데서부터 먼저 찾아보겠습니다. 6에서 4를 쳐도 되고 7에서 5를 치는 라인도 맞겠습니다. 근데 내공이 지금 7에서 5를 향하는 라인에 서 있겠네요. 저쪽 포인트에서 한 3, 4포인트 옆이 5가 될 수가 있겠죠. 제가 5를 향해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득점이 됩니다. 성공! 자, 이 배치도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도착해야 될 지점은 6 지점이 되겠습니다. 7에서 2를 쳐도 되고 6에서 0을 쳐도 되겠죠. 근데 이제 5와 4, 3으로 내려가면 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5에서 6을 빼주면 마이너스 1이 나온다는 얘기겠죠. 뭐 5에서 마이너스 2를 쳐줘야 되는데 마이너스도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갈 때 0에서 3으로 늘었죠. 반대편으로도 마이너스로 이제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가운데 요 지점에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가겠죠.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5에서 마이너스 2를 쳐도 6으로 가고 4에서 마이너스 2를 쳐도 6으로 간다는 얘기겠죠. 지금은 4에서 마이너스 2를 바라보는 라인에 내공이 딱 걸려 있네요. 그 라인대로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득점이 됩니다. 성공! 자, 이 배치도 한번 시스템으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도착값 이 지점을 향해 온다면 올라가면서 뭐 직접 맞아도 되고 포쿠션으로 맞아도 되니까 아주 확률이 높겠죠. 그러면 이 지점에 도착하는 시스템을 설계해 보겠습니다. 대략 근처인 5에서 3라인도 있겠고 6에서 4라인도 있겠습니다. 4에서 2라인도 있겠죠. 근데 지금 5에서 3을 바라보는 라인에 내공이 걸려 있네요. 그러면 5 출발 3을 향해 치겠습니다. 그럼 2에 도착을 하면서 이제 확률이 엄청 높죠? 이렇게 득점이 됩니다. 성공! 자, 이번에 볼포스트로 치는 배치를 이 시스템을 딱 적용시켜 볼게요. 먼저 도착해야 될 지점은 6 지점이 되겠네요. 6에 0도 있고 7에 1도 있고 5에 마이너스 1도 있겠죠. 근데 공 옆에 맞는 면으로 봤을 때 지금 6 출발 0을 바라보는 라인에 공이 걸려 있네요. 그러면 무회전으로 일적구를 맞추고 0 지점을 향해 간다면 세워치기 형태로 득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치면 6지점을 오면서 득점이 됩니다. 성공! 이렇게 적용하는 거예요. 자, 이런 앞돌리기 길게 치는 형태에서도 적용을 시킬 수가 있겠죠. 내공은 장쿠션 출발이 되고 지금 도착해야 될 지점은 2에 도착하면 아주 확률 좋게 득점이 됩니다. 라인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6에 4도 되고 5에 3도 되네요. 근데 5에 3이 일적구의 옆면에 딱 걸려 있습니다. 원쿠션 지점은 3을 향해 보내면 됩니다. 무회전을 주고 3을 향해 보내볼게요. 이렇게 2에 도착하면서 득점이 되죠. 성공! 자, 이런 배치도 실전에서 되게 까다로운 배치입니다. 근데 시스템을 이용해서 원쿠션 지점을 한번 찾아볼게요. 도착해야 될 지점은 세워치기로 왔을 때 코너 쪽으로 오면 확률 좋게 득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도착값은 8이 되겠죠. 8이 되려면 8에서 0 지점, 그리고 7에서 마이너스 1, 6에서 마이너스 2, 5에서 마이너스 3, 뭐 이렇게 됩니다. 5에서 마이너스 3 지점인 지금 0에서 왼쪽으로 한 칸 지점이 마이너스 3이죠. 그 라인에 일적구 옆면이 딱 걸려 있네요. 그럼 원쿠션 지점이 마이너스 3 지점이 되겠습니다. 지금 일적구가 가까우니까 두께 공략이 어느 정도는 되는 상황이죠. 이러면 이렇게 코너로 들어가면서 득점이 되죠. 이렇게 득점하는 거예요. 성공! 자, 여러분들 오늘 레슨 어떠셨어요? 036 베르니 시스템을 배워봤는데 아주 저평가된 시스템이지만 실제로 쳐보면 꽤 정확하고 활용도가 높은 시스템입니다. 036을 잘 기억하시면 금방 시스템을 외울 수 있을 거예요. 036, 036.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 036.